룰루룰루루 랄라랄라라. 어? 저게 뭐냐 츄? 캐치티니핑 앨범? 한번 열어봐야겠다 츄. 열어보자 츄. 이모션 왕국에 대한 이야기다 츄. 이건 로미와 우리 로열 티니핑에 대한 소개다 츄. 티니핑에 대한 소개다.
부끄러워. 부끄핑, 천하핑, 다조핑, 반해핑, 장난꾸러기 개캐, 환나, 환하핑, 띠용핑, 난 아이핑이다. 승부다, 부투, 무샤핑. 비가 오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 주르, 투투핑, 더블핑, 깜빡핑. 참 잘했어요. 어? 착해핑. 너에게 거울을 줄게. 나르, 나르핑, 싫어핑, 따라핑.
프린세스 소개다 츄. 프린세스 하트는 나 하츄핑 힘이 필요하다 츄. 프린세스 스타는 아자핑의 힘이 필요하다 츄. 프린세스 클라우디아는 바로핑의 힘이 필요해. 프린세스 멜로디는 라라핑의 힘이 필요해. 프린세스 클로버는 차차핑의 힘이 필요하다 츄. 디저트 카페다. 마음대로 꾸며볼까요? 디저트 카페 사장님 사라 언니다 츄. 빵을 굽는 이안 오빠. 로미와 로미 친구 마야. 하츄핑 마카롱, 와플도 있고 초콜릿도 있다 츄. 예쁜 컵케이크도 장식하자 츄. 와, 다 꾸몄다. 로미의 마법 도구잖아. 이건 티니핑을 잡을 수 있는 티니 하트윙. 티니핑들이 쉴 수 있는 티니 큐브. 티니핑들이 나타나면 울리는 마법의 종. 변신할 때 필요한 하트윙 스틱과 반지. 내가 좋아하는 틀린 그림 찾기다 츄. 11군데를 찾아야 한다 츄. 같이 찾아볼까요? 어디가 다르지? 프린세스 하트가 모자를 쓰고 있다.
또 뭐가 틀리지? 바로핑에 로열핑 무늬가 없어. 어, 내 눈썹이 없다, 츄. 리본색이 달라. 프린세스 하트 옷의 무늬도 다르네. 차차핑 머리 그림이 다르다, 츄. 또 뭐가 틀리지? 로미 머리에 리본이 있어. 아자핑의 꼬리가 없다. 어, 나한테 리본이 있네. 차차핑 주전자에 무늬가 없어. 이제 하나 남았다. 어디가 틀리지? 아, 라라핑 머리색이 다르다, 츄. 다 찾았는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다 찾았다. 너무 재미있다. 다음엔 또 뭐가 있을까? 이건 뭐지, 바로? 하츄핑, 이건 뭡니까, 바로? 어, 들켰다. 이건 내 거다, 츄. 도망가자, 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바로.
포밍플레이.